반갑습니다. 서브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네, 범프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요. 자, 우리 서브로보틱스가 지금 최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했습니다. 이십사 점 삼오 달러를 갱신해주면서 윗꼬리 만든 모습으로 잠시 빠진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윗꼬리 달린 이유 말씀드리면은 요 앞에 이유가 있죠. 앞전에 이제는 뭐가 있었다? 고점을 찍었던 구간들이 있다. 그러다 보니까 고점에서 당연히 뭐가 나와요? 차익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왜? 제일 높으니까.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물렸잖아요. 물리고 나서 지금 몇 개월 만에 본전에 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당연히 매도세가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었다. 근데 양봉으로서 마감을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우리가 저항 자리에서 지금 박은 상태고 그 자리에서 횡보하는 모습, 기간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와주면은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상승 랠리를 그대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박스 구간을 만들어주고 강한 거래량과 함께 뛰어 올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기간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갑니다. 그렇게 기간 조정들을 받으면서 강한 상승세 다시 한 번 더 보여줬고, 그리고 나서 또 기간 조정이 나오는 모습들 보여주게 되면은 그때 상승하는 모습들 강하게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저점들이 계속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이 고점에 대한 구간들을 건드렸기 때문에 이 추세를 그대로 따라가 준다면 어떻게 돼요? 이 고점을 다시 한 번 더 돌파하는 자리가 나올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고점을 돌파했을 때 우리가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댓글로도 우리 서브, 서브 우리가 지금 자리 이십사 달러인데 딱 백 퍼센트만 올라주자, 오십 달러 가자 라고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이어갈게요. 서브로보틱스가 이렇게 강한 상승세가 나온 이유, 내년 말까지 운영 자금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네, 보여줬습니다. 서브로보틱스는 지난 십이월 총수익금 얼마예요? 팔천육백만 달러를 확보했고 지난 한 해 동안 총 일억 육천칠백만 달러의 자금을 조달했다라고도 밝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현재까지 이억 이천만 달러의 누적 자금을 확보했고, 그리고 이번 자금 조달로 인해서 재정 안정성을 강화하고 이십육 년 말까지, 자, 이제 이십오 년도인데 이십육 년 말까지 운영을 지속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설비 투자를 자체적으로 충당할 수 있어서 추가적인 설비 자금의 조달의 필요성이 없어졌다라고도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뭐다? 기업이 돈이 튼튼하게 있다 보니까 다른 곳에서 돈을 가져올 필요가 없죠. 빌려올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재정이 안정이 되어 있고 그만큼 뭐다? 기업이 투자할 수 있어도 리스크가 없다는 거죠. 네, 올라갈 수 있는 구간들이 충분히 많이 열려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브로보틱스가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올라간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지금 이 고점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은 그래도 우리가 백 퍼센트의 상승 구간까지 시장이 받쳐주면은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오십 달러, 최대 오십 달러까지도 볼 수 있긴 한데, 문제는 지금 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기간 조정을 받으면서 일 차 목표 가격과 이 차 목표 가격들이 분명히 생길 거예요. 분명 가는 구간 속에 저항받고 조정이 받는 나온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상승에 대한 구간에서 우리가 일 차, 이 차 어디서 조정을 받는지, 네, 저항을 어디서 받는지 여러분들께 목표 가격을 제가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 차와 이 차에 대한 목표 가격이 같이 좀 궁금하고 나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구육육 칠칠팔구로 서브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저 여러분들께 목표 가격, 우리가 가져가야 될 목표 가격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내가 진입 타점이 좀 필요하다, 나도 이거 서브로보틱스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진입 타점까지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목표가가 필요하시면 매도, 진입 가격이면 매수라고 남겨주시고요. 서브로보틱스와 관련된 브리핑들을 계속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소통이라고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차트를 통해서 저점들이 높아지고 있고 이 고점 구간을 계속 두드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뚫어 올린다라고 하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봤을 때, 자, 흐름이 비슷한 차트를 받았습니다. 뉴스케일 파워를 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고점을 찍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빠져요. 그리고 어떻게 된다? 바닥권이 점점 올라지면서 이 고점 구간을 뚫어 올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럼 고점 구간이 얼마였어요? 여기 고점이 십일 점 이 달러였습니다. 십일 점 이 달러. 자, 그러면 십일 점 이 달러를 돌파하는 상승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됐다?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쭉쭉쭉쭉 올라가서 결국엔 요 자리였거든요. 십일 점 이 달러에서 결국엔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삼십이 달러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어떻게 돼요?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다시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강한 상승 다시 한번 나오잖아요. 자, 이렇게 우리가 상승을 가면서 어디 저항을 받는 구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저항을 받는 구간들에서는 뭐다, 우리가 분할로서 매도를 가져가고 재진입 구간이 왔을 때는 다시 한번 더 재진입으로 가져가는 게 네, 맞는 그러한 매매라고 볼 수 있고 수익을 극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가격 십일 달러에서 삼십이 달러까지 올라간 모습을 봤을 때, 자, 여기서 상승폭이 나왔을 때 세 배거든요. 네, 세 배만큼의 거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보다 거래량이 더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방으로 올라가게 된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서브로보틱스는 어떻게 된다? 서브로보틱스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가격 자리에서 이 고점 구간을 뚫어 올리게 되면 그 다음에 정말 강한 큰 파동으로 가져갔을 때 이십사 달러에서부터 세 배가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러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충분히 미국 주식에서는 가능하다. 단 수급이 받쳐준다면 세 배가 올라갈 수 있을 거고, 수급이 크게 받쳐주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이 상승폭에 대해서 네, 너무 크게는 가져가지 못하겠지만 고점 구간을 돌파했을 때는 어느 정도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우리가 이 상승에 대한 구간들 네, 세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 신고가를 계속 랠리를 이어가면서 네, 꾸준하게 상승을 했을 때 우리가 과연 얼마 구간에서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되는지 이 최종적인 매도 가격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최종적인 매도 자리 필요하다, 네, 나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에 자 여기 사구육육에 칠칠팔구로 여러분들께서 서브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서브로보틱스 최종적인 매도 자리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는 번호 입력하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고요. 여기 아래 링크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는데 서브라고 한 번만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매도 자리 그리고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매도면 매도, 매수면 매수 이렇게 여러분들 필요하신 내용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좀 우리가 고점에 대한 시그널들을 쉽게 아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캔들 전자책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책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은 캔들, 고점 구간에서 어떠한 캔들의 모습이 나왔을 때 이게 상승으로 계속 갈 수 있는 시그널인지 아니면 하방으로 빠지는 시그널인지 여러분들이 쉽게 잡으실 수 있게끔 나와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추세가 계속 하락되는지 추세가 반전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쉽게 아실 수 있게끔 책으로서 전자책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받아가신다면은 분명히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네, 여러분들이 캔들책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어디로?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고 이 링크를 눌러주셔가지고 서브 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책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로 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네, 그리고 우리 서브로보틱스 아직까지 올라갈 수 있는 구간 많으니까 여러분들 조정이 나오더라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도 서브 우리 한번 오십 달러 가자 오십 달러라고 댓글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